나 이런 촬영인 줄도 몰랐어요. 불러서 막 오는데 저희 집에서 소금 뿌리고 감전.
점점 반응이 느려지잖아.
이게 안 돼요, 이게.
아, 소리도 내야지, 소리도.
어떻게 <laughs> 어떻게 돼요?
진짜 전기
돼요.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나 이거 못 하겠어요.
하나, 취업 하나.
그만 일어나!
무릎 올라. 너 빨리 못하냐? 잘 몰라. 무릎 올라.
누가 멈춰!
자동으로. 웃음이 나오나?
아닙니다.
종쳐.
아닙니다.
뭉치면 집에 갈 수 있어!
가겠습니다. 나 못 하겠어요.
자, 피곤해요?
네, 너무 피곤해요.
집에 가고 싶어요?
너무 가고 싶어요. 나 일했어, 이씨. 가시죠.
안 돼, 종아. 왜 그래? 오늘 화이팅!
아, 화이팅. 화이팅!
안녕하세요, 고선패 씨.
안녕하세요.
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?
마지막 가자. 저거 진짜 딱 붙어.
아, 차가워.
그대를 만나고
화이팅!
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.
나 이런 촬영인 줄도 몰랐어요. <laughs> 좀 집에서 더 나가주세요. <laughs>